보석은 특유의 색상과 발산하는 광택이 있습니다. 사람에게도 보석과 같은 색상이나 발산하는 광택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에게서 발산되는 색상과 광택의 실체가 무엇일까요? 사람에게서 발산하는 색상과 광택을 우리 버전으로 해석한다면 아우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우라의 사전적 의미를 보니까 사람을 둘러싸고 있는 기운, 사람을 형성하고 있는 분위기, 사람에게서 발산되는 특유의 향기, 영향력, 그런 것들을 총칭해서 아우라라고 말합니다. 결국 이 아우라는 사람들을 향하여, 세상을 향하여 자기의 권위와 자기의 정체성을 표방하는 수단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모습을 보신 적 있습니까? 성화에 보면은 예수님의 머리 주변에 마치 달이 감싸고 있는 듯한 그런 형상의 성화를 보셨을 것입니다. 자, 그것은 예수님의 신성, 예수님의 권위, 예수님의 정체성을 증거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 아우라는 특정인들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머니의 탯줄을 자른 순간부터 세상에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 이 아우라가 매일매일 발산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이 아우라를 어떻게 보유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생득적으로 보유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 군인들에 의해서 이제 신문을 받을 때 결박당했습니다. 그때 백부장을 향하여 너희들이 로마 시민인 나를 죄를 정치 않고도 이렇게 할 수 있느냐 되물었습니다. 그때 이 백부장은 혼비백산했죠. 그래서 천부장에게 달려가서 말합니다. 우리가 결박해서 신문하려던 이 사람은 로마 시민이다. 당시 로마 시민권은 최고의 아우라였습니다. 그것만 갖고 있으면 그 누구도 어떻게 할 수 없었습니다. 천부장이 달려와서 묻죠. 로마 시민이 맞느냐? 맞다. 어떻게 해서 네가 로마 시민을 얻었냐? 나면서부터다. 생득적이다. 이 생득적 로마 시민권은 로마 정부에 공헌한 후손들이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조상과 후손이 공유할 수 있죠. 뿐만 아니라 공헌한 그 당사자의 후손까지 로마 정부로부터 비호와 또 협력과 도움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생득적 로마 시민권의 획득은 생득적으로 아우라를 타고난 사람이 있다는 사실. 두 번째는 대가를 지불합니다. 바울을 이제 결박하고 심란했던 천부장이 찾아와서 나는 많은 돈을 들여서 이 로마 시민권을 획득했다. 왜? 당대 최고의 아우라가 로마 시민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돈을 들였다는 것은 대가를 지불했다는 것입니다. 이 대가 지불에는 금전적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농부가 명품 농산물을 추수하려면 일미칠근, 한 톨의 곡식 7근에 땀을 흘려야 합니다. 이거 역시 대가를 지불하는 거죠. 우리는 한 분야의 마스터 장인의 반지에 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하루아침에 장인 되고 마스터 된 건 아닙니다. 수많은 시간을, 일생을 자기 분야에서 땀 흘리고 수고하고 자기 에너지를 다 쏟아부어서 그 호칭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마스터 장인도 아우라죠. <clears throat> 이처럼 아우라는 대가를 지불함으로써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삶의 과정 동안 축적을 통해 보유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한 사람은 그 쌓은 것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것에서 악한 것을 낸다. 이 아우라는 하루아침에 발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루아침에 축적되는 것도 아니고 일생 동안 축적해서 발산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무는 열매로 알 수 있다 했죠. 열매는 칼포스인데 행동, 그런 것입니다. 이 아우라가 일생 동안 축적해서 이제 발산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경신학자였던 매튜 헨리는 이렇게 말했어요. 그릇은 처음 담은 양념 냄새를 오랫동안 풍긴다. 당시 다 그릇은 초벌구이 질그릇이었죠. 거기에 양념이 한번 배이고 나면은 씻어도 어떤 양념을 담았는지 모든 이들이 알아먹을 수 있을 정도로 오랫동안 그 냄새가 배어 풍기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어떤 아우라를 담냐에 따라서 그 아우라가 죽는 그날까지 풍겨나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생득적으로 대가를 지불함으로 일생의 삶을 통해서 사람들은 아우라를 축적하고 마침내 그것을 발산하는 것입니다.
이 매튜 헨리의 말처럼 어떤 양념을 담았느냐, 그 그릇에서 냄새가 배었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매너 좋고 여유 있어 보여도 그것은 가식적인 것입니다. 그 안에 담고 있는 진정한 아우라는 그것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비록 사람의 실수가 작고 경거망동해 보여도 그 속에 담고 있는 것은 그런 아우라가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몽주의 어머니가 그렇게 말했죠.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에 가지 마. 겉이고 속고만 건 너뿐이다. 우리 안에 있는 아우라를 우리는 발산하는 즉시 평가받기 때문에 최대한 절제하면서 이 아우라를 발산하지 않지만 매일매일 이 아우라가 알게 모르게 발산되고 있다는 사실. 그 아우라 발산을 통해서 나는 어떤 권위자고 어떤 사람이고 나는 무엇인가 자기 입으로 고백하지 않아도 사람들에게 세상을 향하여 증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아우라가 어떻게 발산되느냐? 첫째, 일상 속 구사하는 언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이 마음에 축적되어 있는 아우라는 알게 모르게 우리 언어를 통해서 매일매일 발산되는 것입니다. 욕설, 단순한 감정이 상한 것이 아닙니다. 그 아우라가 무엇인가를 이야기하는 거죠. 부정적인 말, 그 속에 어떤 아우라가 있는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언어는 내 안에 담고 있는 축적되어 있는 아우라의 실체를 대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어를 다른 말로 그 사람의 얼, 그렇게 말해요. 아무리 부드러운 말하고 속삭이는 말하고 감동을 준 말을 한다 할지라도 일생 그렇게 유지될 수 없습니다. 그 언어가 어느 순간에 그 속에는 아우라의 본성이 드러날 그 언어를 구사할 때가 온다는 사실입니다. 언어는 어느 나라 사람이냐 어느 지방 사람이냐를 구분하는 것도 되지만 그 사람의 영적 정체성을 분명히 증거하는 그 시기가 오게 되었다는 사실. 유대인들은 장과 주발을 열심히 닦아서 왜 그 음식을 담아 먹어야 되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었습니다. 사람이 입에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다. 그 입에서 나오는 것이 더러운 것이다. 장과 주발을 깨끗하게 하지 말고 우리 내면을 정결하게 하고 정화하라고 예수님은 말씀해 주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내면에 축적되어 있는 잘못된 아우라를 청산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행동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아이라도 행동을 통해서 자신의 성품이 어떤가를 우리에게 증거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행동은 개개인의 성품과 감정을 대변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안에 어떤 아우라가 있는지를 우리에게 증거하죠. 기쁨으로 만일 팽창되어 있다면, 기쁨의 아우라가 있다면 환호성을 지르고 춤을 추지 않습니까? 슬픔에 젖어 있다면 눈물을 흘리고 통곡하게 될 것입니다. 이면에 분노로 가득 차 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제력을 상실하고 고함을 지르고 폭력적 행위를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단순히 감정으로 보는데 그건 감정이 이제는 아우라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 보면 발광하는 사람 많습니다. 아, 저 사람 자제력이 약하다. 우리 좋게 표현합니다. 그러나 그 횟수가 작고 습관적인 것은 그 사람의 속에 있는 아우라가 어떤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행동들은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대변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내 안에 축적되어 있는 아우라가 어떤 것인지. 우리 그냥 좋은 게 좋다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까? 교회에서는 은혜롭게 했다 묻어버립니다. 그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잠언 13장 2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동행하며 지혜를 얻고 <clears throat> 미련한 사람과 사귀면 해를 받는다. 어떤 아우라를 갖고 있느냐, 그 사람과 사귀고 교제하고 동행함에 따라서 우리 삶이 결정되고 형성되고 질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좋은 아우라를 가지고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좋은 아우라를 갖고 있는 사람과 사귀어 좋은 아우라를 증폭시켜야 할 책임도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일상에서 취하는 행동은 감정적이고 생리적이고 습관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우리를 그렇게 만드는 자극하는 행동의 근간은 아우라. 어떤 아우라가 있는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나무는 열매를 알 수 있다. 그 열매가 바로 칼포스, 행동, 아우라. 자, 세 번째는 얼굴 표정입니다. 스데반이 순교하기 전에 유대인이 스데반을 쳐다보았더니 얼굴이 천사의 얼굴 같다. 천사의 얼굴 같다 이 말은 기쁨으로 충만했다. 이 기쁨은 성령 충만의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 같았다는 것은 누가 보더라도 성령 충만한 얼굴이었다는 거죠. 사람의 이 얼굴은 내면에 어떠한가 내면을 대변하기도 합니다. 감정이 어떠한가, 그 사람의 사상이 어떠한가, 인간됨이 어떠한가 그 얼굴에서 나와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가를 증명하는 아우라가 얼굴을 통해서 발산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기뻐하셨다 했어요. 성령 충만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충만이 그냥 터져나가는 거죠. 성령 충만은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기분이 상하면 저도 이 얼굴이 막 표정이 어그러집니다. 중요한 것은 감정적으로 어그러지는 것도 문제가 되지만 그것이 습관적일 때는 아우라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얼굴 표정을 바꾸려고 노력하지 말고 다시는 그러지 않아야지 다짐하지 말고 내면에 축적되어 있는 잘못된 아우라를 쏟아버리고 새로운 아우라로 축적해 나가야 하는 거죠. 원인을 치유해야 증상이 없어지지 증상만 교정한다고 되겠어요? 원인이 치유되지 않았는데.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는 그 성령 충만의 증거가 얼굴에서 나타나는 거죠. 천사의 얼굴 같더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려면 하나님의 자녀다운 기품, 하나님의 자녀다운 기품, 하나님의 자녀다운 아우라를 발산해야 돼요. 우리는 그렇지 못합니다. 기분대로, 감정대로.
우리는 필요에 따라 하나님의 자녀지. 항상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살아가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 말은 항상 소금으로 있어야 돼요. 일시적 소금이 아니란 것입니다. 소금의 형태는 갖고 있되 소금의 기능인 맛을 내지 못한다면 그건 소금이라 할 수 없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어린아이라도 행동으로 자기의 정체성, 자기 아우라를 발산하고 있다. 저도 나이 60이 넘어가면서 뒤돌아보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목사로서 주변 사람들께 세상 사람에게 어떤 아우라를 발산했는가? 저기 인간인가? 저기 목사인가? 할 때도 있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부끄럽지. 그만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나타나도록 내가 복종되지 않았던 거죠. 감정대로 기분대로 살았던 그 흔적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은 항상 진행형이죠. 항상 언어를 통하여 행동을 통하여 얼굴을 통하여 내 안에 이 영적 아우라를 발산해야 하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했다. 사실 저는 이 말씀이 가장 걸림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알죠. 아, 김 목사 기분 나쁘구나. 저는 안 그렇다 그러죠. 왜? 이미 저에게 발산된 아우라를 통해서 상대방은 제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 알고 있는데 저는 부인합니다. 안 그렇지 않다고. 그 거짓말 하는 거죠. 그 거짓말이 점점 점점 무뎌져서 정말 아우라를 발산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야 그때도 놓쳐버리는 거죠. 사실 제가 어린아이를 보면서 이렇게 가끔 이렇게 해버리면 아, 이러지 마세요. 이렇게 기분 나빠가지고 해롭게 한 것도 아닌데 자기 감정을 표현하는 거죠. 우리는 살아오면서 앞으로 살아가면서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세상에 드러내야 하는데 우리가 그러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우리 안에 잘못 축적된 자아라 하는 이 아우라가 있기 때문에 이 자아의 아우라를 청산해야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하는 진정한 그 아우라가, 영적 아우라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때 사람들이 야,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 같아. 아, 저 사람 목사 같아. 하지 않겠어요? 아, 저기 예수 믿나? 아, 저기 목사냐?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오늘 이제 우리는 한번 좀 뒤돌아보면서 그동안 자아라고 하는 아우라만 계속 발산해서 하나님의 영광 가리고 복음의 걸림돌이 되고 어리석게 살았던 삶을 회개하고 정말 우리 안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이 먹고 세월 갈수록 후회밖에 없습니다. 잘못 살았다는 후회밖에 없어요. 한편으로 남은 생에 얼마일지 모르겠지만 제대로 살아야겠다 다짐은 하는데 이 습성이 자꾸 그 다짐대로 못 살도록 만들어요. 괴로워요, 괴로워. 우리는 오늘 잠언 20장 11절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이제 남은 인생 자아의 아우라를 다 청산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발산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라 칭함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영적 빛을 비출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자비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자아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지 못하도록 훼방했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왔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남은 인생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드러내며 살기를 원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자녀를 인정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남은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